자, 오늘의 집은 부천시 내동에 있는 28평형 3룸 아파트 현장입니다. 내부도 정말 잘 나왔는데요. 공간 자체가 다 큼직큼직하게 나왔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초중고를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햇볕이 정말 잘 드는 오늘의 집이기 때문에 집안 자체가 굉장히 따뜻합니다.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이렇게 따뜻한 집에서 지내신다면 난방 절약에도 큰 효과가 있는 오늘의 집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대표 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, 부천시 내동에 있는 28평형 3룸 아파트 현장입니다. 오늘의 집 인기가 정말 많아서 거의 다 분양이 완료되었고요. 잔여 세대가 많이 없습니다. 오늘의 집 궁금하시다면 영상 중간에라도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오늘의 집은 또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신 분들이 많이 입주해 있습니다. 오늘의 집 정말 내부도 잘 나왔지만 분양가도 많이 할인했는데요. 4억 초반에서 분양을 하고 있고요. 실입주금이 1,000만 원만 있으시면 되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저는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네, 오늘의 집 전실 입구입니다. 오늘의 집 전실 입구는 내부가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구조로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구조고요. 제 기준 왼쪽에는 3연동 슬라이딩도 설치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신발장 4칸과 함께 중앙에는 허리라인 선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키 높은 신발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고요. 전실 입구 사이즈도 굉장히 넓은 모습입니다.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이렇게 장식장도 준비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오늘 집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굉장히 돋보이고요. 반대편에는 공용욕실과 함께 3번 방 그리고 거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화면상 뒤쪽에 1번 방과 2번 방 그리고 옆쪽으로 주방이 준비되어 있고요. 가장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. 화면상으로도 아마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큰 사이즈의 거실입니다. 이 아트월간 사이즈는 4m고요. 주방까지는 10m에 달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이즈의 거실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햇볕이 굉장히 잘 드는데요. 오늘의 집 채광이 정말 좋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면 훨씬 더 매력적으로 잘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. 아트월 공간도 양쪽 모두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소파를 여유 있게 두시고 반대편에 대형 사이즈의 TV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타일로 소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오늘의 집 아트월 공간이고요. 천장에는 에어컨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유 공간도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추가적으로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앞쪽으로 주차장 쪽 라인이기 때문에 막힘없는 조망권을 굉장히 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어서 주방입니다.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. 옆쪽에 지금 냉장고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 히든 도어 형식으로 수납장이 빼곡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집 자세히 보시면 이 상부장 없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아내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수납 공간이 또 적진 않습니다. 옆쪽으로 또 수납 공간도 여유 있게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아일랜드 식탁 하단에도 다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의 여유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3에서 4인까지 식사자리로 아일랜드 식탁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가스레인지 3구와 함께 대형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지금 환기창도 맞통풍 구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냄새 걱정 없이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쪽에 수납장과 함께 그리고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충분하게 인테리어를 추가적으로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첫 번째 방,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의 사이즈는 3.3m에 3.3m로 넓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침대 놓고도 굉장히 여유 공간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는 아까 보신 다용도실 공간이랑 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도 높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방 안쪽에는 부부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마저 보여드릴게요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다른 집의 부부 욕실보다는 조금 더 크게 나왔기 때문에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울과 함께 샤워 시설 잘 갖춰져 있고 수건 수납함, 젠다이 선반, 매립형 세면대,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1번 방 바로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2.7m에 3.1m로 굉장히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환기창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채광도 정말 잘 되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주신다면 만족도 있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세 번째 방, 3번 방입니다. 3번 방의 사이즈는 2.7m에 2.6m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옷방이나 취미방, 서재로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공간 자체도 여유 있게 준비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안쪽에 준비되어 있는데요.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. 안쪽에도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는데요. 세탁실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전과 함께 콘센트, 배수시설 잘 준비되어 있고요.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층고도 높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고 충분하게 인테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어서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공용욕실입니다. 공용욕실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. 샤워 파티션과 함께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 코너 선반과 함께 LED 거울, 그리고 젠다이 선반, 수건 수납함, 매립형 세면대, 양변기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신 분들 정말 좋아하실 만한 욕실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? 내동에 있는 28평형 3룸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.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그만큼 인기가 많고 내부가 정말 잘 채워져 있는 오늘의 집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희 구독자 이벤트 계속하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